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와, 아니야! 나 아니야! <laughs> 근데 홍배가 고졸이잖아요. 홍배는 고졸인데 MT는 또 가봤어. 어떻게? 친구 따라 그냥 갔어. 군에 입대하기 전에 호텔에서 일하다가 군대 들어가야 돼서 그만두고 잠깐 2달 정도 쉴 수 있는 기간이 생겼어요. 근데 놀 친구가 없는 거야. 야티 말고는. 우리 방에 한 번씩 놀러 오는 친구 있죠? 야티라고. 아니 야티가 얘밖에 놀 친구가 없는 거야. 얘밖에 놀 친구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야 너 뭐하냐? 같이 놀자 라고 얘기를 PC방 가자 하면은 자기 대학교 가야 된대. 아 뭐야 너 방학 안 했어? 왜 방학을 안 해? 하니까 어쩔까? 아직 방학을 안 했는데 내가 교수가 아니잖아. 아무튼 나 학교 간다 끊어 하고 하길래 야 씨발 그럼 나도 갈래! 씨발 그럼 나도 갈래! 해가지고 그러니까 올해 또 그 새끼도 올해 와가지고 도서관 어딘가에서 닌텐도 스위치 하고 있으래. 아 젤다 개꿀잼 씨발 그걸 하고 있었지. 근데 수업 계속 생각보다 길더라. 난 대학교 처음 가봤어 그때. 와 여기가 대학교란 데구나. 난 이런데 면접도 안 봤는데 씨발 대학교 땅을 받게 되네. 근데 대학교 땅은 원래 이렇게 가팔라 씨발? 아니 너무 가파른데? 그러니까 저기가 강의실이라고? 왜? 아니 저 정도면 천국의 계단이야. 그래서 언니들 우리 학과 누나들이 다리가 튼튼해. 와 씨발 내가 변태라서 저 누나들의 다리를 보는 게 아니라 진짜 저 누나들 다리에 장딴지에 그 뭐야 뒤집어진 하트가 있는 거야. 우와, <laughs> 내가 스쿼트를 하루에 한 100개씩만 100개씩 조져도 저건 안 나오겠는데 이게 등교로 이루어진 생활 근육이라고? 이 정도 미친 거 아님? 하고 그러고 있었어. 그러고 학교를 그 따라갔지. 근데 도서관에 있기 너무 귀찮다, 심심하더라고. 그래서 수업을 같이 듣기 시작합니다. 수업을 같이 몇 번 들었어요. 두세 번 들었나? 몇 번 듣는데 세 번째 날에 교수님한테 들켰습니다. 세 번째 날에 교수님한테 들켰어요. 학생은 누군가? 저요? 홍배인데요. 출석부에 없는데? 아, 저 여기 학생이 아니라서. 그럼 니 어떻게 들어왔노? 아니 인터넷 보니까 뭐 안 걸리면 된다길래 걸렸네요. 하하, 아 대캥, <laughs> 아 떼콩, 아 걸렸다, 야 치맞다, 아 씨발, 아 떼콩 이지랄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렴. 아 죄송합니다 <laughs> 하고 나갔어. 나가서 이제 친구들끼리 담배 피는데 또 수업 들으면서 친해진 애들이 있어요. 그 야티 친구들인데 야티 무리에 또 끼었어. 그 어쩌다 보니까 이제 자지가 존나 큰 친구 한 명이랑 몸뚱이가 존나 큰 한 명이랑, 아 근데 그 새끼 존나 크긴 하더라. <laughs> 놀랬어. <laughs> 묻힌 자지맨이랑 그 제주도 사투리맨. 조시 큰 거 어떻게 하냐고 같이 당구를 치는데 당구 칠 때 이렇게 자세를 테이블 위에 두게 되잖아. 근데 뭔가 하나가 툭 올라와. <laughs> 씨발 바지에서 뭔가 하나가 이렇게 이지랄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지랄해 갑자기. 저기 친구야 너 그거 뭐니? 그러니까 어? 아이 씨발 에이, 이게 아 또 아이 가, 들어가 들어가.
아 들어가. 아이씨 너무 아 이게 커가지고 주체가 안 되네. 아 그런 친구가 있었어. 걔랑 그 친구랑 그 big juicy man이랑 이제 big body man 그리고 제주 아일랜드 보이 이렇게 세 명이서 친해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야티 나 이렇게 다섯 명이서 친해지게 됐어요. 근데 걔들이 얘기하는 게 자기들 MT 간대. 그동안 난 뭐해 씨발. 난 또 혼자서 부산 창원 왔다 갔다 재밌게 즐기고 있었는데 나 또 이제 혼자야? 나 돈 많은 백수야 지금. 난 세상에서 지금 제일 떳떳할 수 있는 남자라고. 나도 갈래! 하고 이제 과대한테 갑니다. 과대한테 가가지고 Hey noise master 민수 하고 가가지고 너 MT 간다며. 야, 너 왜 집에 안 갔어? 나 다음 수업도 들으려고. 왜? 원래 돈 안 내니까, 돈 안 내고 들으니까 들을만한데? 아, 그건 인정. 돈 내고 들으니까 좀 족같긴 하다. 아무튼 MT도 가게? 가도 돼? 잘 숨어있어? 와, 이게 되네, 씨발. 야, 회비는 어떻게 할까? 아, 맞다. 회비 어떻게 할래? 낼게? 야, 이거 너 뭐 깎아라 사 먹어라. 너 담배 펴? 아니, 담배 안 피는데. 그러면은, 뭐, 콘돔 살 때라도 그거 보탰어. 오, 씨발. 와, 5만원 미쳤다. 와, 갑자기 5만원 이렇게 생긴다고? 하면서. 그래! 넌 합격이야! 너 뒷자리 함께 해줄게. 자, 여기 버스 탈 때 요 뒷자리 여기 타면 돼. 알겠지? 자리 배정도 제가 차지게 해주더라고. 개꿀띠 하고 이제 MT를 따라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MT를 가게 돼봤어. 친구 따라 산만리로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제가 친구 따라 MT까지 가봤거든. 근데 정작 내 앞에 있는 그 회식 자리에 있을 때 다시 회식으로 돌아와서 저 앞에 있는 저 20살짜리 갓 대학생은 MT도 안 가봤다네. 나는 대학도 안 가봤는데 MT를 가봤지만 여기 MT 썰을 풀어줬어. 틀어주니까 와 졸라 신기하네. 재미 흥미진진하게 들어주더라고. 다행히 고맙게도. 와 혹시 친새끼세요? 와 정상인 대가리에서 나올 만한 그게 아닌데? 야 말 다 워딩이 좀 강한 것 같은데 아무튼 거기서 MT 때 좀 일들이 많았습니다. 신입생들은 다 파란색 맨투맨 OR 파란색 맨 후드티를 입고 오는 게 규칙이었어. 근데 나는 사복 입고 갔잖아. 당일치기로 간 거니까. 난 당일에 가서 수업 듣다가 걸렸어. 그 쫓겨나고 아유 씨발 쫓겨났다. 담배 피고 있을 때 애들 와가지고 MT 얘기 나와가지고 MT 나도 갈래 해가지고 그리고 MT를 가게 된 거란 말이야. 아무튼 되게 당황스러운 구간이잖아. 그래서 나는 따로 옷도 안 챙겨 입었어요. 난 그냥 사복이었어. 사복인데 저기 앞에 스머프 새끼들이 있네. 야 티야 저 스머프들은 뭐냐? 1학년들. 나 그러면 스머프 나 스머프 옷 어딨냐 나는? 나도 신입생 아니? 제발 닥치고 가만히 있어라 개새끼야. 씨발 쪽팔려 뒤질 것 같다 하는 거야. 아 그래? 가만히 있을까? 그래? 나 씨발 똥 마렵다. 화장실 어dim? 저기 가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나 갔다 온다. 줄 좀 맡아줘 하고 화장실 가는데 그 스머프들이 씨발 나 지나가는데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이지랄하는 거야. 씨발 와 아니야! 나 아니야! <laughs> 나 선배 아니야! 잠깐만 아니라면 어떻게 되지? 나 선배 아니야? 에? 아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 고생 많다. 반가워 반가워. 아유 인물들이 훤칠하네. 그래 들어가 하고 이제 똥 부르락 싸고 <laughs> 이제 그러고 돌아왔는데 아, 또 레크레이션 하고 이제 단체 사진 찍을 때 씨발 그 뒤에 숨어있는 새끼 앞에 기어 나와가지고 무릎 앉아 자세하고 사진 찍읍시다 하고 하길래 그 <laughs> 뭐지?
과 MT인데 씨발 내가 거기 사진 맨 앞에서 이러고 이러고 사진 찍고 있어. <laughs> 나 그거랑 이제 뭐 레크레이션 때 여장한다거나 여장 나 내가 아니라 그 뭐야 빅 주지맨이 여장한다 하는 걸 또 봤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줬어요. MT가 뭐 이런 일들이 있다 얘기해주니까 MT에 대한 환상을 좀 심어줬어. 근데 이제 그러고 끝날 때 술 파티는 빼먹지 않고 얘기를 해줬죠. 그리고 애가 되게 흥미로워하더라고. 와, 그리고 이제 말이 터졌잖아. 그러니까 분위기가 넘어왔어. 그러니까 술자리 분위기가 이제 거의 이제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실장님은 야구 봤다가 내 얘기 들었다가 야구 봤다가 내 얘기 들었다 하고 있고, 그 잼민이는 오 오 오 이러고 있고, 그 대학생은 우와 씨발 이러고 있어. 진짜 동물원에 있는 원숭이가 그 마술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런 표정으로 날 보고 있어. 오, 뭐지 이 새끼? 야, 이러고 있어. 씨발 기분은 좀 오묘하긴 했는데 일단 광대 노릇을 씨발 존내게 해줬지. 웃기기 웃기기 웃깍깍깍 하면서 씨발 그냥 제발 니들 좀 웃어라. 내 직업 본업이 사람들 웃기는 직업이다 하면서 웃광 웃광 하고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얘기가 또 나온 게 이제 알바생들한테 죽어도 잘 먹히는 주제, 다른 알바 이야기. 전에 알바 어디서 해봤어요? 아, 저 서브웨이요. 나 서브웨이에서 일했던 경험은 없지만 일해봤었다고 구라를 쳤지. 왜냐? 서브웨이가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주방 경력이 생겼잖아. 거의 10년 차인데 예, 서브웨이 주방이 보여. 솔직히 말하면 뭐가 힘들겠고 뭐가 족같을지 보여. 그냥 그게 느껴진단 말이야. 그걸 찔러봤지. 아, 저는 서브웨이 오픈조였거든요. 이게 얘기를 던졌어요. 실제로 나 이교대인 가게도 많이 다녀봤으니까. 서브웨이 일했었어요? 아 진짜? 와, 서브웨이 들어가면은 꼭 앞에서 메뉴판 어디인지 찾고 있는 손님이 있다. 인정? 하니까 인정! 인정 씨발. 와, 소스 이거 뭐 넣어야 맛있는지 한 세 번씩 물어본 손님이 있다. 인정? 와, 인정! 정보 내가 그럼. <laughs> 그러고 오븐에서 뭔가 탄내 나면은 진짜 세상 소름 돋는다. 인정? 어? 왜 그렇지? 빵 구워달라 했고 넣어놨다가 깜빡했을 때 와 씨발 맞다. 인정. 와 씨발 인정 하면서 막 인정 인정 소리 존나 그냥 이끌어내듯이. 그러고 나는 다른 가게에서 겪었던 얘기들도 막 하면서 하다 보니까 세계관 설정이 여기서 또 교합이 생깁니다. 19살짜리 그 친구가 자기 고깃집에서 일했대. 근데 거기가 장사가 안 되는 가게였는데 근데 가게 사장이 정말 예민하더라 하고 날 보는 거야. 혹시 홍배 씨도 그랬었어요? 하는데 넌 씨발 대체 나한테 무슨 대답을 원하고 그런 질문을 하는 걸까? 네가 아직 어려서 그런가? 왜 그런 얘기를 꺼내지? 그거 좀 당황스러웠어 솔직히 말하면. 일단 세계관에 몰입을 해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아유 진짜 많이 그랬지. 나도 장사 안 될 때. 그냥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코로나 때문에 장사 안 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아는 게 나였거든. 근데 왠지 알바생들이 실수하거나 하면은 그렇게 봐주기가 싫더라. 와, 나는 대출받고 풀대출 땡겨가지고 어떻게든 살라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애들은 그냥 나한테 월급만 타가고 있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 아, 너무 열받더라고. 그래가지고 많이 뭐라 했었는데 나 원래 내 성격이 내가 ENFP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 내가 그때 그 시즌을 겪으면서 막 집에 와서 술 한잔 할 때 너무 슬퍼가지고 울고 막 이랬었다. 막 애들한테 미안한데 또 다음날 사과하자니까 또 말도 쉽게 안 떨어지고 사장이라는 거에 생각하다 보니까 이런 시즌을 겪었다 하니까 이 씨발 솔직히 말하면 개소리거든. 난 그런 적이 없어요. 근데 이게 세계관 세계관이 설정이 됐잖아. 세계관이 설정이 돼버리는 바람에 애들이 또 다 믿어주더라고. 아 씨발 안타까운 인간. 아 씨발 왜 그러고 사니. 아 병신. 안 죽은 게 정말 용하구나. 이러고 이러고 또 들어주는 거야. 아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한 3, 4시간 정도 회식이 되고 나니까 분위기도 무르익었고 2차 가고 싶어하는 눈치였어. 근데 홍배는 다음날 방송도 해야 되고 출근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fuck you 집에 가렴. 난 내 할 일은 끝났다. 이제 집에 가서 존나 자야지 하고. 그리고 다들 집으로 꺼져버려. 실장님 집에 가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난 차로 갈 거야. 들어가. 태워달라고 씨발로마. 아 씨발 버스 타게 생겼네. 그리고 빠이빠이 다 쳤는데 버스도 같은 버스야. 그 여자애들이랑. 들어가. 버스 안에서 씨발 랜덤 다이스 존나 하면서. 그리고 눈도 안 마주치고 그리고 갔습니다. 와, 뭐 썸 같은 거 없었냐고 물어보고 싶은 사람들, 그 애들 전부 다 남자친구 있고 난 연애 상담도 해주고 해줬어요. 그 회식 자리 때. 아니 씨발 나는 20살 때를 마지막으로 기점으로 5년 동안 연애 한 번 못 해본 사람인데 왜 나한테 연애 상담을 할까 걔네들이. 아니 연애 상담하면서 아니 막 남자들은 왜 그러냐고 하는데 남자를 일반화하지 마 씨발. 모든 남자들이 주지에 잠식돼 있는 게 아니야. 막 그런 식으로 일단 뭐 그 걔가 이상한 거다, 네가 너무 풀어준 거 아니냐, 기강 잡아야지 하면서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니까 뭐 까룰랭 까룰랭 하면서 잘 들어주더라고. 이상 회식 썰이었습니다. 아 오늘 노가리 재밌었네요.